화목제는요, 응답의 축복이 있어요. 화목제는 감사의 제사인데요, 하나님과 화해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하나님과 화해하기 위한 제사는 번제도 있고 속죄제도 있어요. 이 화목제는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하나님께 더 화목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예요. 그래서 이 화목제 제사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, 그 첫째는 감사할 때, 두 번째는요 서원할 때, 그 다음에 세 번째 화목제물을 드릴 때에는 자원해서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화목제사의 의미는 감사하는 거예요. 이 화목제사를 통해서 화목한 십자가 하나님께로 감사하는 제사가 화목제사라 그런 거죠. 여호수아가 아말렉 군대와 싸워 이기고 승리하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, 그 제사의 제목이 이거예요. 여호와 니시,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다. 이 화목제사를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이 감사의 제사를 받으시고 내가 대대로 아말렉과 싸워 주리라. 하나님이 싸워 주신다고 하는 응답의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속건제예요. 속건제는요, 양심의 축복이에요. 양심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세상적이고 상식적인 선에서 되어지는 세상적 양심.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가지는 선한 양심이 있어요. 그런데 우리가 양심이라고 할 때 항상 뭐가 전제가 있냐면 지식을 전제로 해요. 그러니까 아는 만큼의 양심이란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 부모가 세상을 떠났어요. 그런데 만약에 이 부모의 시신을 높은 산 꼭대기에 올려놓고 짐승들이 와서 밥으로 대신한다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? 한국적인 양심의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매장을 하거나 또 화장을 하거나 어떻게 짐승의 밥으로 부모의 시신을 줄 수가 있습니까? 그러나 히말라야 산막, 산맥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시신을 새들이 먹고 하늘로 날아가듯이 그 새들이 먹어서 하늘로 올라간다. 그런 신앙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그런 장례식을 치르게 되는 거예요. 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인간의 지식에 따라서 다 다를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. 그러나 오늘 속건제를 통한 양심의 축복이요, 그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규례를 따르는 양심입니다. 그래서 이, 이 속건제는요, 하나님 앞에 실수한 거 있으면 하나님께 배상하고, 또 이웃에게 실수한 거 있으면 이웃에게 이제 배상을 하는데, 백 원 실수했으면 백 원 주는 게 아니고 거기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또 사분의 일을 더해서 이제 바쳐라, 그런 얘기예요. 한센시 그 나병 환자들이 치료를 받고 나면 이 속건제 제사를 드려요. 왜 드려요? 내가 병 났는데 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속건제를 드려요? 자기 때문에 불편했기 때문이에요. 나 때문에 불편했던 것에 대해서 내가 갚겠습니다. 그게 속건제사예요. 우리에게 주신 선한 양심은 우리에게 그렇게 살게 하시는 것이라 그 말이에요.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 어떻게 할까요? 예수님께서 땅에다 글을 쓰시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. 양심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다 떠나가자. 우리의 선한 양심은 이것을 뛰어넘어야 돼요. 우리는 마땅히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속건제의 양심으로 피해를 보상하고 속건제를 드리는 그 속건제사에 하나님은 양심의 축복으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